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요 저희들에게 오늘 또 은혜와 사랑으로 풍성히 저희들에게 부어주시사 이렇게 이 예배 처소에 저희들 모이게 하여 주시고요. 해오름 선교방송 부흥기도의 예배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그동안도 아버지 하나님께서요 해오름 선교방송 김성광 목사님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께서요 해오름 선교방송에 더욱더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을 풍성히 풍성히 전달하는 방송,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을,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평강을 전하는 귀한 방송으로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흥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귀한 송세숙 목사님, 귀한 강사 목사님을 이 시간 단위에 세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전하게 하여 주셨는데요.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목사님 전하실 때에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사 참으로 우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를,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을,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방송 가족 식구들에게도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레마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 감사를 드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제 성경으로는 칠십삼 페이지입니다.
같이 합독해서 크게 하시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이 시간 특별 찬양이 있겠습니다. 안희목 선교사님이랑 김은경 전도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